통해서 하나님이 떠난 자리에 남은 질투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눕니다. 18세기의 유명한 작곡가 안토니오 살리에리가 있었습니다. 살리에리는 1766년부터 오스트리아 빈에서 활동하며 36년 동안 궁정음악가로 봉직할 만큼 왕실과 귀족들의 신임을 받던 능력 있고 성공적인 음악가였습니다. 그러나 모차르트가 등장하면서 살리에리의 인생은 불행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살리에리가 보기에 모차르트는 그다지 노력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데도 내놓는 작품마다 탁월했습니다. 반면 자신은 피나는 노력을 해도 모차르트를 뛰어넘을 수 없었습니다. 그로 인해 살리에리는 열등감과 질투심에 젖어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했습니다. 그 질투심은 살리에리로 하여금 모차르트의 죽음을 바라게 할 만큼 마음을 병들게 했습니다. 항간에는 살리에리가 모차르트를 독살했다고 알려져 있지만 그것은 역사적으로 증명된 바가 없습니다. 살리에리는 모차르트가 죽은 후에도 열등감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영화 아마데우스에 보면 살리에리가 천주교 신부를 향해 이렇게 고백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신은 모차르트를 죽이고 지난 32년 동안 죽은 모차르트의 음악은 갈수록 사랑받고 살아있는 나의 음악은 외면당하며 퇴물이 되어가는 모습을 나에게 지켜보게 하는 고문을 하셨단 말입니다. 질투의 대상이 사라졌지만 여전히 살리에리는 질투의 감옥에 갇혀 괴로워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이런 살리에리의 모습에서 살리에르 증후군이라는 용어가 나왔습니다. 이 살리에리 증후군이란 타인의 뛰어난 재능과 성과 앞에서 열등감이나 질투, 시기를 느끼는 심리 상태를 의미합니다. 살리에리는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했고 음악의 열정이 컸습니다. 그랬던 사람이 질투심에 사로잡히니 소중한 재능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하나님을 불공평한 분으로 원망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결국 살리에리는 모차르트 때문에 무너진 게 아니었습니다. 자기 안에 있는 질투심이 스스로를 무너지게 했습니다. 그래서 시기 질투가 무서운 것입니다. 질투심은 상대를 무너뜨리는 것 같지만 실제는 나의 기쁨, 나의 평안, 나의 영적 분별력을 무너뜨립니다. 질투는 내가 마시고 남이 죽기를 바라는 독약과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질투는 내가 마시고 상대가 죽기를 바라는 독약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질투의 감정에 사로잡히는 순간 우리의 모든 이성이 마비되고 우리는 바른 생각을 갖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시기 질투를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는 성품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시기 질투는 성령에 속한 것이 아니라 육체에 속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야고보서에서는 시기 질투를 정욕적이고 마귀적인 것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이런 것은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 질투가 귀신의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성경 구절입니다. 이런 내용들을 보면 시기 질투는 단순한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입니다. 질투는 인간으로서 갖게 되는 자연스러운 감정이 아니라 우리를 파괴로 이끌어가는 사탄의 속성인 것입니다. 가인은 동생 아벨을 질투하여 살해했습니다. 에서도 야곱을 질투하여 살해하려고 했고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시기하여 십자가에 못 박는데 넘겨주었습니다. 이런 성경만 보더라도 시기 질투는 악마적 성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문제로 상대를 살해할 마음을 품게 하고 실제로 살인도 저지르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시기 질투가 가지고 있는 파괴적인 힘입니다. 사울왕 마음에 다윗을 향한 질투가 가득했습니다. 다윗이 나가는 전쟁마다 승리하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을 높이며 칭송했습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스라엘 여인들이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찬양하는데 그 내용이 사울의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 가사말을 듣자 사울은 불쾌했고 분노했으며 그날부터 다윗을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백성들이 다윗을 좋아하고 있으니 다윗이 이제 내 자리만 차지하면 되겠군, 이런 마음에 이런 생각이 이 사울의 마음을 가득 채웠고 그로 인해 사울은 다윗을 죽이기 위해 창을 두 번이나 던지게 되었습니다. 사울은 다윗에 대한 열등감, 열패감, 시기, 질투에 젖어 있었습니다. 전형적인 살리에리 증후군입니다. 오늘 본문을 가만히 들여다보십시오. 본문을 보면 다른 사람은 가만히 있는데 사울 혼자 마음이 복잡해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악기를 연주하며 기쁨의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사울 혼자 마음속에 폭풍이 몰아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 사울 마음에 돌을 던진 것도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자기 본분대로 목숨 걸고 적군과 싸워 이겼고 백성들은 그 결과에 기뻐하며 찬양했습니다. 전쟁에서 이겼다고 해서 다윗이 으스대거나 교만하게 행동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5절과 15절에 보면 다윗은 가는 곳마다 지혜롭게 행동했고 또 사울 왕을 위해 수금을 연주할 정도로 왕에 대한 충성심도 높았습니다. 아무도 사울 마음을 자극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사울 혼자 불쾌해하고 분노하고 혼자 상상 속에서 불안해하다가 마침내 다윗을 미워하게 되었고 결국 창까지 던지게 되었습니다. 주변은 기쁨의 축제가 벌어지고 있지만 사울 마음속에는 거센 폭풍이 몰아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질투는 나 혼자 치르는 마음의 전쟁입니다. 질투는 자기 혼자 적을 만들어 놓고 혼자 미워하고 혼자 분노하며 불안해하고 혼자 마음속에서 상대를 죽였다 살렸다를 반복하게 만듭니다. 질투는 나 혼자 치르는 마음의 전쟁이고, 그래서 이 전쟁에서 상처 입는 사람은 오직 자기 자신뿐입니다. 질투는 자기 영혼을 바닥까지 갉아먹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질투는 부메랑입니다. 상대를 끌어내리려다가 자기 자신을 무너지게 하는 이 질투는 부메랑입니다. 에스더서에 나오는 하만은 모르드개를 질투해 그를 죽이려고 말뚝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 말뚝에 달린 사람은 모르드개가 아니라 본인 하만 자신이었습니다. 질투가 부메랑이 되어 자기 자신을 무너뜨린 것입니다. 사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울은 다윗에게 창을 던졌지만 다윗은 맞지 않았습니다. 근데 사울의 최후를 한번 보십시오. 길보아 전투에서 패배하고 쫓기던 사울이 결국 어떻게 죽었습니까? 사울은 적군의 칼에 죽은 것이 아니라 스스로 자기 칼 위에 자기가 엎드러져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아무도 찌른 사람이 없었지만 사울은 자기가 자신을 찔러 죽게 했던 것입니다. 사울을 죽이려고 던졌던 그 시기와 질투의 창이 세월이 흘러 사울 자신을 찌르는 칼이 되어 돌아온 것입니다. 질투는 결코 상대방을 무너뜨리지 못합니다. 질투는 내 안에서 나를 향해 터지는 폭탄이고 나에게 돌아오는 부메랑이며 자기 자신을 향한 자해 행위와 같습니다. 사울의 이야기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질투는 특별히 악한 사람만 짓는 죄가 아닙니다. 열심히 살고 책임을 다하고 성실하게 사는 사람들에게도 질투는 찾아옵니다. 우리 삶에도 그런 순간들이 있지 않습니까? 누군가 최선을 다해 좋은 결과를 얻었을 때 그 모습을 바라보는 우리 마음이 불편해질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 칭찬을 받았을 뿐인데 그 모습을 본 우리 마음이 조용히 요동칠 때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보다 더 주목받고 나보다 일을 잘하고 실력이 뛰어난 사람들을 만날 때에 어느새 그 사람의 노력과 실력을 깎아내리고 있는 자신을 발견할 때도 있습니다. 운이 좋았겠지, 어쩌다 한번 이룬 성과겠지라고 생각하며 냉소적인 반응을 보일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사울과 같은 모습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런 질투가 우리 자신을 무너뜨립니다.
우리 영혼이 살려면 질투를 멈춰야 합니다. 사울이 무너진 이유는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었습니다. 질투를 마음에 허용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질투가 부메랑이 되어 돌아오기 전에, 그래서 우리 삶이 질투의 감옥에 갇혀 무너지기 전에 우리는 속히 질투의 마음을 멈춰야 합니다. 그렇다면 질투를 멈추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질투의 창을 내려놓을 수 있는 영적인 처방전은 무엇일까요? 세 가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선 우리가 질투를 멈추려면 비교를 멈추고 자신의 고유함을 바라봐야 합니다. 사울이 불행해진 이유는 자신의 정체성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찾지 않고 다윗과의 비교를 통해 찾으려 했기 때문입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 노래는 두 사람을 의도적으로 비교하기 위해 부른 노래가 아닙니다. 사울의 무능을 드러내거나 다윗의 우월함을 선언한 말도 아니었습니다. 단순히 승리를 기뻐하는 축제의 노래였고 감사의 찬가였습니다. 그러나 이 노래를 비교로 받아들인 사람은 사울 자신이었습니다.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아무도 이런 의도로 노래하지 않았지만 사울은 혼자 상상으로 의미를 만들어냈습니다. 사울을 질투하게 만든 것은 다윗의 성공도 백성들의 노래도 아니었습니다. 스스로 만든 비교의식이 사울을 질투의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비교의식이 아무 문제 없는 일을 문제처럼 보이게 만들었고 그 결과 찬양 소리는 불쾌함이 되었고 타인의 성공은 분노가 되어버렸습니다. 사울의 근본적인 문제는 다윗과의 비교 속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찾으려 했다는 점입니다. 남과 비교해 자기를 규정하려고 하니 자존감은 무너지고 마음에는 평안이 사라졌습니다. 사울이 질투에서 벗어나려면 비교를 버리고 자신의 고유함을 바라봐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데에는 사울을 통해 이루고자 하신 분명한 뜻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에게는 다윗의 사명이 있고 사울에게는 사울의 사명이 있습니다. 두 사람은 사명이 다르고 은사도 다르며 역할도 다릅니다. 사명과 은사와 역할이 다른 두 사람을 어떻게 동일선상에 놓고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팔과 다리가 역할이 달라 서로 비교할 수 없듯이, 눈과 귀도 서로 사명이 달라 비교 불가능하듯이 사울과 다윗은 서로 비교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닙니다. 사람마다 고유한 사명과 역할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똑같은 모양의 기성품으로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각자 다른 색깔과 그들만의 고유한 배경으로 창조하셨고 각자 감당해야 할 사명도 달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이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고유한 작품으로 만드셨습니다. 고유한 작품이라는 말은 우리 자신은 감히 남과 비교할 수 없는 존귀하고 가치 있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모든 사람은 역할과 사명이 다를 뿐이지 누가 더 낫고 못하다라고 평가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질투에서 벗어나려면 비교의식을 버리고 자신의 고유성을 바라봐야 합니다. 아볼로는 말의 은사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볼로는 가르침에 있어서는 바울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개척했을 때 아볼로가 고린도 교회 후임으로 부임해 갈 정도였으니 실제로 아볼로는 가르치는 일과 설교하는 일에 있어서 바울을 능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아볼로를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으니 라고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바울은 자신과 아볼로는 사명이 다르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나의 사명은 심는 것이고 아볼로의 사명은 물을 주는 것입니다. 사명은 다르지만 내 사명도 귀한 것이고 상대방의 사명도 귀하고 특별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시기 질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마다 고유하고 특별한 사명을 맡기셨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고유성을 발견하는 사람은 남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특별함이 있는 것처럼 자신에게도 고유한 특별함이 있음을 알기 때문에 굳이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스스로 불행해지지 않습니다. 다윗이 만만을 죽였다면 다윗에게는 만만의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사울이 천천을 죽였다면 사울에게는 천천의 사명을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이건 불평할 일이 아니라 감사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부족한 나에게 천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하셨으니 이 얼마나 은혜롭고 감사한 일입니까? 하지만 사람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천천을 남에게 주어진 만만과 비교하느라 자신의 사명을 하찮게 여깁니다. 받은 은혜를 비교하는 순간 감사는 사라지고 시기와 질투만 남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다른 사람의 만만을 바라보지 말고 나에게 주어진 천천을 바라봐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만만과 비교하지 말고 나의 사명인 천천에 감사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기신 천천이 이 은혜임을 깨달을 때 우리는 우리가 얼마나 특별하고 고유한 자인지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고유함을 발견할 때 질투는 우리 안에 힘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질투에서 벗어나려면 다른 사람의 성공을 나의 기쁨으로 연결시켜야 합니다. 우리가 질투의 덫에 걸리는 이유는 다른 사람의 성공을 나의 기쁨으로 연결시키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이 복받으면 배가 아프고 다른 사람이 성공하면 부러워하니 질투의 덫에서 쉽게 벗어나지 못합니다. 로마서에서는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기쁨을 나의 기쁨으로 삼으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게 말이 쉽지 어떻게 다른 사람의 기쁨을 나의 기쁨으로 여기는 게 쉬운 일이 되겠습니까? 내 자녀는 취업이 안 됐는데 다른 집 자녀는 취업했다면 어찌 그 일을 내 일처럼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성경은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기쁨이 내 기쁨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관계 설정이 바뀌어야 합니다. 상대방을 경쟁자라고 생각하면 그 사람의 성공은 나의 기쁨이 되지 못합니다. 하지만 상대를 가족으로 여기면 그 성공은 나의 기쁨이 됩니다. 다른 사람의 성공이 나의 기쁨으로 연결되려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고 형제 자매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질투하지 않았습니다. 18장 1절에 보면 요나단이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4절에서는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과 군복, 칼과 활 그리고 띠까지 다윗에게 주었습니다. 칼과 활과 이 군복은 전쟁에서 자기의 생명을 지켜주는 장비들입니다. 요나단이 자기 생명을 지켜주는 장비를 모두 다윗에게 주었다는 것은 다윗에게 자기 생명을 맡길 정도로 다윗을 신뢰하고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다윗과 요나단은 이런 관계였기에 요나단은 다윗을 질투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다윗의 등장은 요나단에게는 큰 위기였습니다. 다윗이 백성들에게 인기를 얻어 왕이 된다면 가장 큰 손해를 보는 사람은 요나단이지 않겠습니까? 자신이 왕이 될 기회를 다윗이 빼앗아가게 되는 것이니 다윗의 성공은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 요나단에게는 질투할 만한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요나단은 다윗을 질투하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목숨같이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했기에 다윗이 승승장구해도 질투하기는커녕 오히려 자기 기쁨으로 여겼습니다. 사람은 사랑하는 대상과는 비교하지 않고 사랑하는 사람과는 질투하지도 않습니다.
부모 자녀 간의 관계를 생각해 보십시오. 자녀가 성장하면 모든 면에서 부모를 앞지르게 됩니다. 부모를 앞지르는 자녀를 바라볼 때 부모 마음에 질투가 생기는 것 보셨습니까? 제 아들이 키가 자라면서 모든 면에서 저를 앞질렀습니다. 달리기도 저보다 빨라졌고 수영을 해도 저보다 빠르게 갑니다. 팔씨름도 이제는 제가 이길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질투하고 배아파하겠습니까? 오히려 아들의 성장과 발전을 기뻐하고 대견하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관계에서는 비교도 질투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울에게 다윗은 이스라엘을 구원할 하나님의 도구가 아니라 자기 자리를 위협하는 잠재적인 적이었습니다. 동료를 적으로 생각하니 다윗의 승리는 사울에게 불안과 위협이 되었습니다. 관계가 깨어진 것입니다. 관계가 깨어지자 그 자리를 비교와 질투가 차지했습니다. 17절 이하를 보면 다윗이 사울의 사위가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다윗이 사울의 사위가 되었다면 이제 두 사람은 가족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다윗을 질투할 게 아니라 자기 딸을 위해서라도 다윗이 승승장구할 수 있도록 앞길을 열어줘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사울은 다윗의 성공을 질투했고 다윗의 앞길을 막기 위해 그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겉으로는 장인과 사위 관계였지만 사울의 마음속에 다윗은 여전히 적이었습니다. 관계 설정이 잘못되니 상대방의 성공이 나의 기쁨이 되지 못했던 것입니다. 질투는 상대방을 성공의 자리에서 끌어내린다고 해서 질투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서 상대방과 새로운 관계를 형성할 때 그때 우리 안에 있는 질투가 사라지게 됩니다. 십자가 앞에서 마리아와 사도 요한이 어머니와 아들의 관계가 된 것처럼 우리도 십자가 앞에서 형제 자매가 되어야 합니다. 주 안에서 관계가 새롭게 세워질 때에 우리는 다른 사람의 성공을 내 성공처럼 기뻐할 수 있습니다. 상대를 경쟁자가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으로 바라볼 때 우리 안에 질투는 사라지고 타인의 성공이 나의 기쁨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질투에서 벗어나려면 사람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사울의 질투는 오늘 본문을 시작으로 해서 그의 죽는 날까지 지속되었습니다. 9절에 보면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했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날 후로. 그러니까 그날 후로 시기 질투가 지속되었다는 것입니다. 시기 질투가 이때부터 멈추지 않고 계속되었다는 것은 이제는 이 질투가 순간적인 감정이 아니라 사울의 인격이 되고 성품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사울이 죽을 때까지 질투 감옥에서 벗어나지 못한 이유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질투의 대상인 사람을 끝까지 눈여겨보았기 때문입니다. 9절에 보면 사울은 그날 후로 다윗을 계속해서 주목했습니다. 다윗이 무엇을 하는지, 어디로 가는지, 혹시 왕의 자리를 노리는 것은 아닌지, 백성을 선동해 쿠데타를 일으키는 것은 아닌지 끊임없이 의심의 눈으로 다윗을 주목했습니다. 사울의 시선이 다윗에게 고정되는 순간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은 사라졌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10절에 보면 사울에게 악령이 더 힘있게 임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선이 질투의 대상에게 묶이자 성령의 다스림은 약해졌고 그 자리에 악한 영이 자리 잡았으며 마음의 미움과 비교와 불안이 커졌습니다. 반면 사울이 다윗을 주목할 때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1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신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14절에서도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하신다라고 기록되어 있지요. 반복적으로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셨다고 기록한 이 말씀은 다윗이 사람보다 하나님만 바라보았다는 증거입니다. 사울이 악령에 사로잡혀 혼란스러울 때 다윗은 사울 곁에서 수금을 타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심지어 사울이 자신을 향해 창을 던졌을 때에도 다윗은 자리를 떠나지 않고 자기의 책무에 책임을 다했습니다. 11절 하반절에 보면 다윗이 사울이 던진 창을 두 번 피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두 번 피했다는 것은 사울이 창을 두 번 던졌다는 뜻입니다. 두 번 던졌는데 사울이 첫 번째 창을 피한 뒤에도 도망가지 않고 사울을 진정시키려고 애썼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울은 질투에 사로잡혀 다윗을 죽이려 했지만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는 사람을 위해 찬양했습니다. 이 극명한 차이는 두 사람의 시선 차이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사울의 시선은 늘 사람을 향했고 다윗의 시선은 늘 하나님을 향했습니다. 사람을 바라본 사울의 관심은 언제나 자기 자리였습니다. 누가 내 자리를 위협하는지, 누가 내 인기를 빼앗는지 사울의 생각은 자리의 명예와 자기 자리 여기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본 다윗은 그 관심이 언제나 자기 역할에 있었습니다. 14절에 보면 다윗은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절에서 사울이 다윗에게 천부장 직분을 맡겼을 때 다윗은 이 천부장 일을 지혜롭게 감당했습니다. 또 5절로 올라가 보시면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지혜롭게 행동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관심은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자기에게 어떤 자리가 주어지든 지혜롭게 역할을 감당하는 것, 지혜롭게 사명을 감당하는 것, 이것이 다윗의 관심이었고 목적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지혜롭게 행동하려고 힘쓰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질투하겠습니까? 질투 자체가 지혜로운 행동이 아닌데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질투하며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소홀히 하겠습니까? 하나님을 주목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얼마나 앞서가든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보다 잘 되든 그렇지 않듯 오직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지혜롭게 행동할지 하나님을 주목하는 사람은 자기 행동에 주목합니다. 우리 마음의 질투가 올라올 때 우리는 먼저 우리 시선이 어디를 향해 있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누군가를 향해 질투가 생기고 그 사람이 미워지며 그 사람을 그 자리에서 끌어내리고 싶은 생각이 든다면 우리 시선이 하나님에게서 사람으로 옮겨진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속히 우리 시선을 하나님께로 향해야 합니다. 우리 시선이 하나님을 향할 때 그때 우리는 겸손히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모함하고 조롱하여 억울하게 십자가를 지게 했지만 그 순간에도 자신을 변호하지 않으시고 침묵으로 순종하신 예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눈에 들어오면 우리는 절대 나보다 잘 되는 사람을 질투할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의 성공을 배합할 수 없습니다. 십자가 앞에서는 누가 더 높이 올라갔는지, 누가 더 많이 가졌는지는 중요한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 앞에서는 오직 누가 더 자신을 내려놓고 겸손했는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바라보는 사람에게는 질투보다 회개가 앞섭니다. 비교보다 자족이 앞서고 불평하기보다는 겸손, 감사가 앞섭니다. 우리는 성공하려고 십자가의 길을 걷는 게 아닙니다. 남들보다 잘 나가기 위해 믿음의 길을 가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때에 사람을 보지 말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나보다 훨씬 앞서가는 사람, 나보다 훨씬 올라가는 사람을 볼 게 아니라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 마음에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에 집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질투와 비교와 미움은 우리 마음에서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질투는 다른 사람이 성공해서 생기는 감정이 아닙니다. 질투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을 때 우리 안에서 자라나는 마음의 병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그 빈 자리는 언제나 질투가 차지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질투의 덫에 걸리지 않기 위해 우리는 비교를 버리고 자신의 고유함을 발견해야 합니다. 타인의 성공을 우리의 기쁨으로 연결시켜야 하며 사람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가 사람이 아니라 십자가를 바라볼 때 질투는 멈추고 우리 삶에 감사와 평안이 회복될 것입니다. 우리 삶에 하나님만 바라봄으로 인하여서 주어진 사명에 충성 다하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